네, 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자, 빅타임 코인이 이틀 전 업비트에 신규 상장이 되면서 40%의 상장 빔을 쌓아주었습니다. 자, 이 빅타임 코인 같은 경우는 기존 다른 거래소에 이미 상장이 돼 있었던 코인이어서 업비트에서 상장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추가 상장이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럼에도 40%의 상장 빔이 우리 기대치 많이 못 미치긴 하지만 40% 정도 나온 것만으로도 굉장히 선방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오랜 기간 동안 많이 지금 하방 압박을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현재 굉장히 매우 저평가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자, 우리 그만큼 먹을 수 있는 수익 구간이 굉장히 많이 열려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어제는 이제 충분한 조정을 거쳤고 오늘은 다시 반등 흐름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곧 업비트 기준으로 신고가 영역으로 올라서게 되면 또 한 번 2차 상장빔 나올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자, 다만 절대 기준 없이 들어가서는 안 되시죠. 더군다나 이렇게 장대 양봉이 뜨게 되면은 우리 개인분들 같은 경우는 추격 매수의 그런 심리 욕구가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추격 매수의 끝은 결국 손절이죠. 절대 이런 우를 범하시면 안 되시고요. 우리는 분봉 차트 속에서 세력들의 맥점 자리 함께 공략해 나가실 겁니다. 자, 이런 눌림목 구간에서는 세력들도 본격적인 상승 랠리를 펼치기 위해서 자기네들의 자금을 쓰는 게 아니고 바로 우리 개인들의 추격 매수를 또 한번 유도를 합니다. 자, 이를 위해서는 고래 세력들도 살짝 펌핑을 시키기 위해서 집중적으로 매집을 하는데, 자, 그래서 우리는 이런 세력들의 매집을 모두 확인하고서 안전하게 편안하게 함께 공략해 나가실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세력들의 매집은 우리가 어떻게 알 수가 있느냐? 우리 코인은 주식과는 좀 다른 게 세력들의 매집 정황들을 모두 다 오픈해주고 있습니다. 너무나 감사한 일이죠. 이 보시는 사이트는 웨일알럿 고래 경보라고 하는 사이트이고, 좌측에는 시간과 수량, 종목 금액이 실시간 업데이트가 됩니다. 자, 그리고 고래들의 자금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모두 나타내주고 있고, 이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한다, 이거는 매수 관점, 지갑에서 거래소 이동하는 것은 매도 관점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우리는 이제 곧 고래 세력들이 집중적으로 매집을 하겠구나, 반대로 매도를 하겠구나라는 것을 한 발 빠르게 미리 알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계속 모니터링하고 종합을 해서 여러분께 매수가, 매도가, 비중 사인을 무료 소통방 통해서 실시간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면 여러분도 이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안전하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위 번호로 010-3500-4332번, 010-3500-4332번, 숫자 3번 문자 한 통 넣으시면 되겠고요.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링크를 바로 보내드립니다. 100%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안심하고 들어오시면 되시겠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나는 문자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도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조정장이 오랫동안 이어지고 있습니다. 물려있거나 궁금하신 종목들에 대해선 제가 한 분 한 분 개별적인 상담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 이 부분도 활용하시면 여러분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이렇게 빅타임 코인이 이제 2차 상장 비임을 이제 보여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가운데 우리 코인장의 강력한 호재도 준비가 돼 있죠. 바로 9월달 이제 금리 인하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게 될 것입니다. 자, 25bp가 될 것인지 50bp가 될 것인지, 자, 이게 관건이죠. 금리 인하는 이제 기정사실화가 된 것입니다. 자, 최근 이 미 연준의 이사가 금리 인하 50bp 인하로 지지를 했습니다. 자, 때가 됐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 연준 이사 크리스토퍼 월러는 대표적인 매파 인사입니다. 자, 과거 이 금리 인하를 서두를 필요가 없다라면서 지난 3월 달에는 금리 인하에 대해서 굉장히 매파적인 발언을 했었는데, 자, 이제는 때가 됐기 때문에 금리 인하를 이제 바로 단행해야 된다라고 좀 밝힌 것이죠. 자, 그렇게 우리 코인시장의 강력한 호재, 금리 인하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면은 기관들의 거래 자금이 우리 코인시장으로 쏠리게 되면서, 자, 우리 코인시장도 다시 한번 불장으로 진입을 하게 될 것입니다. 자, 이런 가운데 신규 코인들은 더욱더 강력한 매수세가 유입이 될 수가 있죠. 자, 사실 이 업비트 신규 상장은 제가 추가 상장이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거의 신규 상장에 가깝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상황을 보시면 세계 여러 거래소에 다양하게 상장이 되어 있지만 우리 업비트 원화마켓에 신규 상장되고 나서 자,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OKX 거래소보다도 거의 2배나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죠. 자, 그만큼 업비트에서 많이 거래가 되고 있고, 또 이것은 김치 프리미엄이 작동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김치 프리미엄은 우리 한국인들의 특성이기도 합니다. 자, 투자 심리를 자극해 주게 되면 군중 심리가 작동이 되고, 이것들은 다시 굉장히 강력한 매수세를 불러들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세력들도 이런 메커니즘을 통해서 급등 흐름을 전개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업비트 추가 상장은 오히려 신규 상장이라고 봐도 무방하다. 그래서 앞으로 2차 상장님도 우리가 충분히 기대해 볼 수가 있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만 우리가 매수 타점을 잡아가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절대 이런 장대 양봉 구간에 현혹되시면 안 되시고, 현혹되는 순간 추격 매수, 추격 매수의 결론은 바로 손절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절대 이런 우를 범하시면 안 되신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 자, 우린 기다리셔야 됩니다. 자, 분봉 차트 속에서 안전한 맥점 자리, 세력들도 자, 급등을 시키기 위해서 상승을 강요받는 자리가 있습니다. 이런 안전한 구간들에서만 함께 공략해 나가실 거고, 자, 이에 따른 매수가, 매도가, 비중 관리가 어느 때보다 중요하게 부각되고 있습니다. 자, 신규 코인 같은 경우는 잘못된 위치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크게 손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매수가, 매도가, 비중 관리가 가장 중요하다는 부분을 다시 말씀드리고, 자, 이 부분은 우리 코인 시장이 24시간 열리고 있기 때문에 새벽에는 언제든 시간 가리지 않고 여러분께 실시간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안전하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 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위번호 010-3500-4332번, 010-3500-4332번 숫자 3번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문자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통해서 간단히 참여도 가능하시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자, 추후에 좀 더 좋은 소식으로 발빠르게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